말씀은 스바냐 2장 3절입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겸손한 자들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날을 선포하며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 하였습니다. 그 진노의 날은 어떤 날입니까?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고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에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게 될 것인데 어떻게 하는 것이 사는 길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그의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수치를 모른다 합니다. 수치를 모르는 자들이라 하는 말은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고 죄악을 벗삼아 살며 심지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부르는 말입니다. 그들은 열국 가운데 하나님의 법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법이 낭독되어 가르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돕기 위해 선지자와 제사장이 그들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가르치는 바에 대해 무감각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그와 같이 죄악의 수치, 불법의 수치, 교만의 수치를 모르는 자들에게 이제 모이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날이 임하기 전에 은과 금으로 도저히 막을 수도 없는 그 환난의 날이 이르기 전에 자신들의 수치를 깨닫고 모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모여서 그들에게 진노를 퍼붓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찾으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은 매우 무서워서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강하고 맹렬한 심판으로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심판을 향해 두려운 마음이 있다면, 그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 같다면, 그 심판의 대상이 될 것 같다면 지금이라도 여호와 앞으로 돌아서라는 요청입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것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불로부터 건짐을 받게 될 자들은 어떠한 자들입니까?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하나님의 강한 손이 세상을 덮칠 때에 그의 의로우심 앞에서 자신의 의로 서서 견딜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자들만이 그 심판에서 구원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며 오직 하나님의 법만이 최고의 법이요 오직 하나님의 규례만이 최고의 삶의 방식임을 인정하는 교만치 않는 사람, 바로 겸손한 사람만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스바냐 선지자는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는 것이 겸손한 자세다. 여호와께 나아가는 것이 순결한 자의 자세다. 여호와를 찾는 것이 구원을 갈망하는 자의 자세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와를 찾고 찾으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혹시 숨김을 얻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맹렬한 하나님의 진노 앞에, 그 무섭게 몰아붙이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겨우 구원함을 얻을지 혹시라도 은혜를 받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호와를 찾고 매달리라는 것입니다. 그의 품 안에 머물러 그의 은혜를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없고 온 세상 가운데 유일하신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그 절대 주권을 통해 겸손히 엎드리는 자를 구원할지 모르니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내가 이렇게 하니 나를 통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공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역사임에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 행하실 때는 무섭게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행하실 때는 매우 신속하게 이루십니다. 내가 이룬 모든 세상적인 것들은 그 앞에서 휴지 조각처럼 사라져 버릴 것이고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 누구도 도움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의 공의와 겸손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며 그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감추지 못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 앞에 겸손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